안녕하십니까, 차끌림의 최신환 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인피니티 Q50 차량입니다. 2.2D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입니다. 16년 8월로 16년식 차량이고요. 키로수는 대략 지금 12만 정도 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정확히 키로수는 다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. 지금 광택이랑 판금이 다 끝난 거여서 제가 일단 차량 한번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. 광택이 다 끝나서 차 깨끗하고요. 앞에 본네트 부분도 빠지거나 뭐 그런 부분 안 보입니다. 앞에 그릴도 마찬가지, 엠블럼도 깨끗하고요. 자, 이쪽 범퍼 라인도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라이트 부분도 지금 깨진 부분 없고요. 펜더 부분도 마찬가지 깨끗합니다. 그리고 타이어는 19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. 타이어 지금 상태는 대략 한 30%, 40% 정도 남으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기스 부분이 살짝 조금씩 있습니다. 주차 스크래치가 좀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쪽에 사이드 미러 시그널 부분 깨진 부분 없고요. 사이드 미러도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. 그리고 앞에 도어, 뒤에 도어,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도 빠지거나 그런 부분 일단 없고요. 썬팅지 보시면 좀 살짝 반사 필름으로 돼 있어가지고 좀 이제 반사 필름이 보입니다. 깨끗합니다. 이쪽도 뒤에 타이어도 대략 한 여기도 똑같아요. 한 30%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휠 기스도 조금씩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뒤 휀다도 깨끗합니다. 범퍼도 깨끗하고 뒤에 라이트 깨진 부분 일단 없습니다. 파손된 부분이 없고요. 스포일러를 해놓으셔가지고 좀 더 깔끔해 보입니다. 뒤에도 마찬가지 썬팅이 반사 필름으로 다 전체적으로 붙어있는 것 같아요. 이쪽 라이트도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. 범퍼도 마찬가지고 뒤 휀다 부분 깨끗합니다. 여기도 보시면 주차 스크래치는 다 전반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. 조금씩 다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. 썬팅지 반사 필름으로 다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
그리고 앞에 도어, 뒤에 도어 깨끗합니다. 이건 뭐지? 사이드 스텝도 마찬가지 깨끗하고, 사이드 미러 시그널도 깨끗하고요. 펜더분도 찌그러진 그런 부분 없고요. 휠 스크래치가 여기도 조금씩 전반적으로 있습니다. 앞에 라이트도 깨진 부분 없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살짝 붓터치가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조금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무사고 차량인데 여기 조수석 펜더 하나가 교환입니다. 자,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지금 정확한 키로수는 12만 1208km 찍혀 있고요. 내비 화면 같은 경우에 여기 지금 뭐 필린지도 일단 뜨지도 않은 것 같으신데, 내비 화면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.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이쪽은 이제 뭐 매뉴얼들 터치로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쪽에 버튼으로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기어봉도 깨끗해요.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로 지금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쭉 이렇게 모드가 있습니다. 핸들도 지금 양호해요. 깨끗하고 어디 까진 부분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. 오토 스탑 기능 같은 거 이쪽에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따가 좀 보여드릴게요. 그쪽 부분은. 그리고 이쪽은 이게 USB 꼽는 포트 있고요. 시가체 꼽는 부분이 두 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다시방에는 여기 하이패스 꼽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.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쪽에다 하이패스를 꽂고 이용하시면 됩니다. 썬루프도 작동 잘 하고요. 자, 그리고 사이드미러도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. 윈도우도 마찬가지. 윈도우도 작동 잘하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저랑 실내 한번 좀 봐볼게요. 자, 그리고 지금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. 시트 상태 보면 찢어지거나 뭐 해지거나 뭐 그런 부분 크게 안 보여요. 정말 깨끗합니다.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작동 잘 되는지 한번 체크 좀 해볼게요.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쪽에 뭐 트렁크 여는 버튼, 그 다음에 이쪽에 뭐 오토 스탑 기능, 뭐 이렇게 버튼이 따로 있고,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세팅하실 수 있는 버튼도 있습니다. 뒷좌석도 한번 보시면 뒷좌석도 시트가 정말 깨끗해요. 사용감이 그렇게 크게 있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푹신푹신하네요, 시트가. 좌석도 조금 좀 널널하고요. 트렁크 뭐야 이거 뭐가 이렇게 많아. 필요 없는 거면은 다 버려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때 상황 봐서 버릴 수 있으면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안에도 보시면 방음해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이제 방음해놔가지고 여기 이렇게 붙어있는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.
그래도 보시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뭐 무사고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누유, 미세누유 뭐 이런 부분 절대 하나도 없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방음 같은 걸 해놓으셔가지고 여기 같은 거 뭐 붙어 있을 거예요. 좀 방음 작업을 좀 해놓으셔가지고 안쪽에도 뭐가 다 붙어 있고. 네, 차량 설명은 제가 이제 다 한 바퀴 돌면서 이제 같이 체크했고 차량 설명은 제가 다 해드렸고요. 인피니티 Q50 차량 한번 좀 눈여겨서 보시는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